안녕하세요. 바바라 찬입니다. 저는 홍콩에서 태어난 삼 세 라오스 화교입니다. 우리 식당은 종환 웨링턴 스트리트에서 개업한 지 칠 년이 넘었습니다. 요즘 저한테 관심을 보여주는 친구가 많습니다. 지금 홍콩에서 식당 경영이 매우 어렵습니다. 지난 칠 년 동안 많은 일이 발생했습니다. 코로나십구도 겪었습니다. 한때는 이 식당의 문을 닫고 싶었습니다. 심지어 계속 이 식당을 투자했던 남편도 저에게 너무 힘들고 많이 손해를 보면 폐업하라고 충고했습니다. 이전에 우리 장사가 아주 잘 되었는데 코로나십구 이후 소비 형식이 바뀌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사월 후 홍콩 세무국이 구룡으로 이사한 후 종환 식당의 오후 시장이 모두 그다지 이상적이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 식당의 운영을 계속 고수하고 있습니다. 홍콩에서 라오스의 문화를 보존하고 싶기 때문입니다. 너무 전통적이지 않은 홍콩식 맛이지만 라오스 문화나 홍콩의 라오스 화교 생활을 더 많이 알고 싶으면 우리 식당에 와서 라오스 음식, 라오스 음료, 라오스 사람들의 감정을 체험하는 것을 환영합니다.